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내가 앞으로 연금을 어떻게 받아야 하지? 조금 더 기다렸다가 받으면 더 많이 받는 거 아닐까? 특히 55세 전후가 되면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퇴직을 했거나 퇴직을 준비 중이신 분들, 그리고 월급 대신 연금으로 생활해야 하는 분들께는 이 문제가 아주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늦게 받으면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선택이 여러분의 노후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왜요? 더 기다리면 금액이 올라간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단순히 월 수령액만 놓고 보면 기다리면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연금은 매달 얼마를 받느냐보다 내 평생 총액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55세를 기점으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 총액이 크게 달라집니다. 게다가 건강, 세금, 생활비 문제까지 연결되다 보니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문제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손해를 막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잠깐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10년, 20년 노후가 달라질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금이라고 하면 그냥 한 달에 얼마씩 받는 돈이라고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사실 연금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름만 들어도 헷갈리실 거예요. 먼저 국민연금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국민연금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우리가 20세 이후 소득이 생기면 매달 일정 금액을 보험료처럼 내고 나중에 나이가 되면 그동안 낸 돈과 이자를 합쳐서 평생 월 단위로 나눠 받는 구조죠. 쉽게 말해 젊을 때 모아둔 돈을 노후에 연금이라는 이름으로 조금씩 되돌려 받는 겁니다. 그 다음은 퇴직연금이에요. 퇴직연금은 회사에 다니면서 퇴직금을 한 번에 받는 대신 그 돈을 연금 형태로 나눠서 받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할 때 5천만 원을 한꺼번에 받는 대신 그걸 금융기관에 맡겨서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거죠. 이렇게 하면 갑자기 큰 돈을 써버릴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세금 혜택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연금. 이건 나라나 회사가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가입해서 준비하는 연금이에요. 보험사나 은행 상품을 통해서 매달 일정 금액을 넣고 약속한 나이가 되면 연금처럼 받는 거죠. 미리 준비한 사람만 받을 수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55세 전후 시점이 왜 중요하냐? 이 부분을 알아볼게요. 첫째, 법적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소 연령이 대부분 이 시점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의 경우 현재 법상 조기 수령이 가능한 나이가 바로 만 55세예요. 물론 정상적인 수령 나이는 더 높습니다. 하지만 조기 연금을 선택하면 55세부터 받을 수 있죠. 둘째, 이 시기는 소득 구조가 크게 바뀌는 시점이에요. 정년 퇴직을 하거나 직장에서의 수입이 줄어드는 나이가 바로 이 무렵입니다. 그래서 일을 계속할까? 아니면 연금을 당겨서 받을까? 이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나이대가 55세 전후예요. 셋째, 제도적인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 나이입니다. 국민연금이나 세금 정책은 몇 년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55세를 지나면서 정부 정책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달라질 수도 있죠. 예를 들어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 세금 공제, 연금액 조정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결국 55세 전후는 단순히 나이 하나가 바뀌는 게 아니라 연금 수령의 시작, 세금, 건강보험, 생활비 모든 게 한꺼번에 영향을 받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연금은 조금 늦게 받을수록 더 많이 준다던데 그럼 기다리는 게 이득 아닌가요? 맞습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월 수령액은 분명히 올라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달 얼마를 받느냐보다 평생 동안 총 얼마를 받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55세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을 60세까지 미룬다면 실제로는 생각보다 큰 손해를 보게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수령 총액 감소 55세 vs 60세 차이 금액. 예를 들어볼게요. 55세에 조기연금을 신청하면 월 70만 원씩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난 60세까지 기다릴래 하고 미루면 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될 수도 있어요. 겉으로 보면 100만 원이 더 좋아 보이죠? 그런데 계산을 해보면 다릅니다.
55세부터 받으면 5년 동안 총 70만 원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5년은 4,200만 원. 60세부터 받으면 그 4,200만 원을 이미 못 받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즉, 60세 이후에 매달 30만 원을 더 받는다고 해도 4,200만 원을 회복하는 데만 10년 이상 걸립니다. 그 말은 70세가 넘어서야 비로소 손익분기점이 맞춰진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질문을 드릴게요. 내가 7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또 그때까지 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손해입니다. 총액을 놓치면 결국 뒤늦게 후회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 손해는 건강 문제입니다. 55세 이후는 신체 변화가 빨라지는 시기예요. 혈압, 당뇨, 관절, 심장 문제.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드나들기 시작하면 예상보다 오래 연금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60대 초반 남성의 평균 기대 수명은 약 20년, 여성은 약 25년 정도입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기간은 훨씬 짧습니다. 60세 이후 5에서 10년은 의료비로 상당한 돈을 쓰게 되는 경우가 많죠. 즉, 나중에 더 많이 받자라는 생각은 내 건강 상태를 너무 낙관적으로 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연금은 더 오래 안정적으로 받는 게 핵심이지, 더 늦게, 더 많이가 항상 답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세금과 건강보험료 문제예요. 연금을 늦게 받으면 월 수령액이 커지죠. 그럼 그만큼 세금 부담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5세부터 분산해서 조금씩 연금을 받으면 건강보험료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지만 60세 이후 한꺼번에 큰 금액을 받으면 보험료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부가 둘 다 연금을 받는 경우 합산 소득 때문에 세금 구간이 올라가서 생각보다 실수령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손해는 현금 흐름의 문제입니다. 55세 전후는 대부분 퇴직하거나 소득이 크게 줄어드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때 연금을 받지 않기로 하면 55세부터 60세까지 5년 동안의 생활비 공백이 생깁니다. 이 기간을 버티려면 적금을 깨거나 퇴직금을 한꺼번에 써야 하고 심하면 빚을 내야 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연금을 늦게 받으면 오히려 그 5년 동안 더 많은 자산을 소진하게 돼서 나중에 받는 연금의 이득이 상쇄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손해는 국가제도의 불확실성입니다. 국민연금 제도는 현재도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수급 나이, 지급액, 세금 기준. 앞으로 5년 후에도 지금과 똑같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55세부터 조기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몇 년 후 법이 바뀌면 조기연금 나이가 57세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연금액 조정, 세금 추가 부과 같은 변화가 생길 수 있죠. 즉, 나중에 받으면 더 많이 받는다라는 계산은 미래의 불확실성을 고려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있을 법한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런 이야기가 더 피부에 와닿으실 거예요. 먼저 55세 김씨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30년 넘게 회사에 다니다가 55세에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후 바로 연금을 받기 시작했죠. 아직 젊은데 너무 일찍 받는 거 아니야? 주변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김 씨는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이제 월급이 없으니 연금이라도 빨리 받아야 생활이 안정되겠다. 그리고 어차피 내가 오래 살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 결과 김 씨는 55세부터 매달 70만 원씩 연금을 받았습니다. 그 돈은 매달 생활비에 보탬이 됐고 필요할 때 병원비나 손주 용돈으로도 쓸 수 있었죠. 반면 57세 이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더 많이 준다니까. 조금만 참으면 매달 더 큰 돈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60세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퇴직 후 5년 동안 소득이 없다는 거였죠. 처음에는 퇴직금을 조금씩 쓰면서 버텼지만 예상보다 지출이 빨랐습니다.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약을 먹게 되면서 의료비도 늘었고 손주의 돌잔치, 자녀 결혼 등 큰 지출도 이어졌죠. 결국 이 씨는 퇴직금 대부분을 다 써버렸고 심지어 58세에 다시 일을 찾으려 했지만 마땅한 일자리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60세가 되어 드디어 연금을 받기 시작했지만 그때는 이미 저축이 거의 바닥났고 정작 여유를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때 연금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았더라면 퇴직금을 이렇게 빨리 쓰진 않았을 거예요. 60세 이후에 생활비가 훨씬 더 안정됐을 텐데. 실제로 이렇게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연금을 늦게 받으면 당장 월 수령액은 늘어나지만 그 사이 5년 동안의 공백을 버티기 위해 퇴직금, 예금, 심지어 대출까지 쓰게 되면 나중에는 오히려 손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김 씨는 일찍 연금을 받으면서 퇴직금은 거의 손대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생활비는 연금으로 충당하고 퇴직금은 안전하게 정기예금에 넣어두거나 필요할 때만 조금씩 꺼내 썼죠. 그래서 60세가 되었을 때도 김 씨는 여전히 일정한 자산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강 상태가 좋아서 일을 조금씩 병행하면서 연금을 더 오래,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었죠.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금은 그냥 돈이 아니에요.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안정감이더라고요. 55세부터 받으니까 적어도 생활비 걱정은 덜 했죠. 그 덕분에 자존심도 지킬 수 있었고 자식한테 손 벌릴 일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례에서 어떤 차이를 느끼셨나요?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 것인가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노후의 안정, 심리적 여유, 그리고 남은 인생의 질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무조건 연금을 빨리 받으세요 라는 뜻이 아닙니다. 연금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의 건강, 자산, 부채, 가족 구조부터 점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건강 상태를 먼저 살피세요. 연금을 언제 받을지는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크게 좌우됩니다. 만약 현재 건강이 좋고 앞으로도 꾸준히 일할 자신이 있다면 굳이 조기 연금을 선택하지 않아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만성질환이 있거나 체력적으로 일을 오래 하기 어려울 것 같다면 연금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아서 그 돈으로 건강관리와 생활비를 안정시키는 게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산과 부채를 냉정하게 계산하세요. 아직 예금도 있고 퇴직금도 좀 남아 있으니 연금은 나중에 받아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현금 흐름이에요. 5년 동안 그 돈을 쓰면서 버틸 수 있는지, 그 과정에서 빚을 지지 않을 수 있는지 꼭 따져보셔야 합니다.
특히 대출이나 부채가 있는 경우 연금을 늦게 받기 위해 이자를 내면서 버티는 건 거의 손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럴 때는 연금을 먼저 받아서 부채를 줄이고 이자 부담을 없애는 게 낫습니다. 세 번째, 가족 구조도 전략에 포함하세요. 혼자 사시는지, 배우자와 함께 사는지, 아니면 아직 부양해야 하는 자녀가 있는지도 연금 전략을 세울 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도 국민연금을 받을 예정이라면 부부가 각각 조금씩 일찍 받아서 두 사람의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대로 혼자라면 내 연금만으로 버텨야 하기 때문에 더 신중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네 번째, 연금 조기 수령 다른 수입원 병행하기. 여러분, 연금을 일찍 받는다고 해서 앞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야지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55세 이후에도 할 수 있는 작은 수입 활동을 병행하면 연금을 당겨받으면서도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전에만 하는 단기 아르바이트, 동네에서 가능한 재택형 일자리, 경험을 살린 강의나 상담, 소규모 임대 수입이나 온라인 판매, 이런 것들을 연금과 함께 조합하면 생활비가 훨씬 안정되고 퇴직금이나 저축을 함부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작게라도 일을 하면 정서적으로 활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돈 문제뿐만 아니라 외로움, 우울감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을 세운 뒤 바로 실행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내 상황을 점검해 봐야겠다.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고, 그리고 결국 몇 년을 그냥 흘려보내세요. 연금 전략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세워야 합니다. 오늘 내가 가진 돈, 건강, 가족 상황을 적어보고 언제부터 얼마를 받을지, 그때까지 뭘로 버틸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을 맞았습니다. 내가 55세라면 오늘 당장 확인해야 할 것들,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점검해 봅시다. 첫 번째로, 내가 국민연금을 얼마나 오래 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가입 기간이 길면 그만큼 받는 연금액도 많아집니다. 내가 가입한 총 개월 수와 납부한 보험료 내역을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쉽게 조회할 수 있으니 오늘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현재까지 납부한 국민연금과 앞으로 얼마나 더 낼지를 반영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예상 연금액을 계산해 봐야 합니다.
조기 수령 시, 정상 수령 시, 그리고 연기 수령 시 각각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꼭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이 부분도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예상연금 계산기를 활용하면 정확하고 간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금 내 건강 상태를 솔직하게 점검해 봐야 합니다. 최근 병원 진료 기록, 만성질환 여부, 체력 수준 등 앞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건강이 좋으면 연금을 늦게 받아도 괜찮지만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불안하다면 조기 연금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연금 수령 시 내게 적용될 세금과 건강보험료 구조도 꼭 알아야 합니다. 연금을 늦게 받아 월 수령액이 커지면 세금 부담도 늘어날 수 있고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을 경우에는 소득 합산으로 인해 세금 구간이 바뀌는 경우도 많으니 이 부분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내 생활비와 현금 흐름을 점검해 보세요. 연금을 미루는 동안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할 것인지, 퇴직금이나 저축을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혹시 빚이 있는지 현실적으로 따져봐야 합니다. 만약 현금 흐름에 문제가 있다면 연금을 일찍 받는 쪽이 훨씬 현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5가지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점검해 보시고 필요하면 가족이나 전문가와 상담도 꼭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훨씬 더 안정되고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잘 이해되셨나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연금은 기다린다고 해서 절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많이 받겠지 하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준비한 사람이 먼저 더 안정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어요. 시간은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게 가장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당장 해야 할 행동 제안입니다. 내 국민연금 가입 기간과 납부 내역부터 확인하세요. 아직 못 해보셨다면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예상 연금액을 꼭 계산해 보세요. 조기 수령, 정상 수령, 연기 수령 시 얼마를 받는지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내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가까운 병원이나 건강검진센터를 방문해 현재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가족과도 이 문제를 꼭 이야기하세요. 노후 준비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은 이미 많은 분들보다 한 발 앞서 계십니다. 대부분은 나중에 해야지 귀찮다 하면서 지나가지만 여러분은 지금 행동을 고민하고 있으니까요. 그 마음가짐이야말로 앞으로 펼쳐질 노후 생활을 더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 찾아와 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작지만 큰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